안녕하세요. 지난주 하나바이블 6과 흩으셨더라는 주제로 인간의 교만으로 인해 온 땅으로 흩으신 하나님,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에 대해서 함께 배웠습니다. 한 주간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한 주가 되었으리라 믿습니다. 오늘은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복의 통로로 열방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게 해주신 놀라운 은혜, 그 은혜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제 저와 함께 청소년부 7과 교사교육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학생용 교재 20페이지와 교사용 교재 62페이지를 참고해 주세요. 7과 복의 통로는 창세기 12장 1절에서 5절을 배우게 되는데요. 외울 말씀, 창세기 12장 2절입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7과를 통해 지금 내가 있는 곳이 하나님 나라인 것을 믿고 내가 세상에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변화시키시는 복의 통로임을 알고 그렇게 복의 통로로서 살아가야 함을 배우게 됩니다. 이번 주 선행학습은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세 가지를 먼저 보게 되는데요. 첫째, 땅에 대한 약속입니다. 구약에서 땅이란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영역을 뜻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이룰 것이라는 약속을 하신 거죠. 둘째, 자손에 대한 약속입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은 후에 큰 민족을 이루게 되고 그들은 하나님이 보여주신 그 땅에서 살아갈 겁니다. 셋째, 복에 대한 약속입니다. 여기서 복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가 구현된 상태, 완성된 상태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백성으로서 살아가게 된다는 것을 의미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키워드는 복의 통로입니다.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온 민족이 복을 받는 은혜의 약속을 하신 것에 대해서 함께 배우게 됩니다. 이제 앱에 있는 주중신앙 점검 상황을 확인하고 한 주간 말씀을 잘 실천했는지 함께 나누게 됩니다. 길을 걷다 실천 사항을 점검하고 어떤 점이 힘들었고 좋았는지도 나누게 됩니다. 특별히 지난 한 주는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겸손하게 살아가기 위해 진로, 성, SNS 영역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내 모습을 생각하며 적고 기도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한 주가 되었는지 점검하고 받은 은혜를 함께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별히 청소년부 앱을 잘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오늘 들은 말씀을 단어나 문장으로 정리하여 서로 발표해 봅니다. 아무 의미 없는 시간이 되지 않도록 지금까지 성경 공부를 하면서 정리한 단어나 문장을 이야기해 보므로 계속 기억하고 복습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제 숲을 만나다로 넘어가겠습니다. 7과 전체적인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명령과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 성경 말씀을 찾아 적어보는 겁니다.
정답으로 첫 번째, 하나님의 명령, 떠나가라. 하나님의 약속 두 번째는 큰 민족, 복, 내 이름. 이렇게 빈칸에 들어가게 됩니다. 자, 답을 넣어서 한번 읽어볼까요? 너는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두 번째, 너는 복이 될지라. 큰 민족을 이루고 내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하신 첫 번째 명령은 안정적으로 살던 집을 떠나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곳으로 이동하라는 말씀이었어요. 불확실한 곳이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더욱 안전하고 복된 장소임을 알게 하신 거죠. 또한 아브라함을 만나는 이들마다 복을 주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세상을 축복하는 존재임을 알게 하신 거죠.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때 하나님이 반드시 복 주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구체적으로 이 복의 의미가 무엇인지 생각하기에 앞서 나무를 보다 영상을 먼저 시청해 보도록 하죠. 그리스도인은 세상에 복을 전하는 존재로 부름받았음을 알고 나의 부르심에 방해가 되는 것은 무엇인지 생각해보며 변화된 삶을 살도록 결단하는 것이 나무를 보다 영상의 줄거리입니다. 우리의 삶도 복의 통로가 되어야 합니다. 어쩌면 청소년 시기에 아직 위로와 격려를 받는 존재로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사소하고 작은 것이라도 우리의 입술을 통해 다른 지친 영혼을 위로하는 존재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위로를 받을 때 사람의 마음은 열리고 그 시간이 예수님을 전하기에 가장 좋은 때임을 기억하도록 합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복의 통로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꼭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열매를 맺다 질문을 통해 다시 한번 복의 통로의 의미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7과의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죠. 7과는 아브라함을 통한 하나님 나라의 회복이 주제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아브라함 열국의 아비가 되게 하셨습니다. 복의 통로가 되게 하신다는 아브라함 언약의 핵심 내용이 창세기 12장 1절에서 3절에 나오게 됩니다. 그 세 가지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1절의 땅, 2절의 큰 민족, 3절의 열방의 복입니다. 1절의 땅 이야기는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서 예루살렘, 나아가 신약의 교회까지 이어지게 되는데요. 2절의 큰 민족은 아브라함의 후손인 이삭과 야곱, 예수 그리스도, 더 나아가 예수님을 믿는 신자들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마지막 3절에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되리라는 약속은 바벨탑 사건으로 열방을 흩으셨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시 모아 구원하시겠다는 하나님 나라 회복의 계획과 개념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계속해서 이루어 가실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그렇다면 사랑의 하나님이 한 사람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 가시는 것을 학생들이 알게 해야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셨듯이 학생 자신도 부르셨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제 복의 통로로서 각자의 삶에서 무엇을 할 수 있는지 함께 찾도록 도와주는 성경 공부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첫 번째 질문을 한번 살펴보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과 내가 생각하는 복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과 내가 생각하는 복이 다를 수 있습니다. 세상의 성공, 인생이 잘 풀리는 것이 복이 아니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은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인생이 되는 삶입니다. 더 나아가 열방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해주신 그 언약을 이어가게 하시는 그 기쁨이 아브라함의 진정한 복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복의 통로로 부르셨습니다. 나를 복의 통로로 사용하시겠다는 하나님 말씀 앞에서 어떤 마음이 드나요? 하나님이 나를 복의 통로로 부르셨다는 것은 우리의 삶이 그만큼 귀하다는 뜻입니다. 물론 이 말은 때로 거창하게 들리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나를 복의 통로로 부르셨기에 아주 사소한 모습으로부터 한 영혼을 살리는 말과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나의 작은 행동과 말을 통해 한 영혼이 하나님에 관해 생각하게 하고 하나님을 알고 싶은 마음을 줄 수 있다면 그것이 복의 통로로 살아가는 길입니다. 그렇다면 세 번째 질문으로 다른 사람에게 전해줄 축복의 문구를 만들어 볼까요? 예를 들어 God bless you. 하나님이 함께 하실 거야. 하나님은 너를 사랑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복을 다른 사람에게 흘려보내는 우리는 복의 통로이죠. 우리가 속한 공동체에서 서로에게 축복의 통로가 되어야 함을 기억하고 복의 통로로서 살아가야 합니다. 또한 아주 작은 것이라도 내 주변 사람을 위해 행동을 실천하는 이타적인 태도를 생각해보게 하는 성경 공부 인도도 좋습니다. 첫 번째 질문부터 세 번째 질문까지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점은 세상이 말하는 이 복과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말씀하신 이 복이 전혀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이 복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는 그 놀라운 은혜인데요. 이것이 우리의 삶의 행동과 말을 통해 다른 사람에게 비춰질 때 진정한 하나님에 대해서 궁금증이 생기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 나도 한번 누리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게 하는 것이 복의 통로로서 해야 하는 중요한 사명이라는 것을 기억하도록 합니다. 추가 질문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기를 방해하는 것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어떻게 그것을 해결할 수 있을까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만난 후 고향을 떠나는 일이 처음에는 쉽지 않았을 겁니다. 이미 안착한 삶의 터전과 가족을 떠나야 했기 때문이죠. 그러나 자신이 의지하던 것을 내려놓고 떠날 때 비로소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청소년 시기에는 자신을 타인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려는 심리가 있습니다. 학업에 지치고 관계의 어려움을 겪는 모든 이들에게 다른 사람을 돌볼 여유가 없어도 나 중심의 그 삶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바라볼 때 주변 사람도 눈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진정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세상에 전할 수 있는 그 귀한 일들을 감당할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이제 열매를 맺다에서 배운 내용을 토대로 더 하나 바이블 한 문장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복의 통로로 부르셨습니다. 교사가 성경 공부를 준비하면서 정리한 내용을 학생들에게 소개하면 좋은데요. 이렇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내가 복의 통로로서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찾고 실천하도록 해요. 이제 배운 내용을 한 주간 세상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길을 걷다 미션을 부여합니다. 이번 한 주간에는 우리가 소속한 공동체에서 서로에게 축복의 통로가 되어야 하는 것을 실천해 보는 것입니다. 특별히 하루에 한 번씩 친구들에게 축복 메시지를 남겨서 서로를 응원하고 격려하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 매일 같은 한 사람에게 보내도 좋고 요일마다 다른 친구들에게도 전해도 좋습니다. 추가 미션을 부여할 수도 있는데요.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히 신뢰하는 아브라함의 모습은 믿음의 후배들에게 본보기가 되죠. 그렇다면 나는 어떤 신앙의 모범을 물려줄지 이번 한 주간 생각해보고 나누어 볼 것입니다. 이제 선생님들의 주중 신앙생활을 돕는 팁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긴 겨울이 지나고 새로운 도약을 앞둔 성장의 때를 이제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수련회에서 얻은 은혜를 다시 떠올려 봄직한 시기인 거죠. 이번 주 말씀을 배우며 섬김을 받는 인생에서 섬김을 실천하는 더 복된 인생이 되도록 격려합시다. 내가 하는 작은 말 행동이 한 사람을 변화시키는 복음의 씨앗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믿음의 선배들이 걸어갔던 길들을 찾아보고 복의 통로로서의 삶을 결단할 수 있도록 지원하면 좋겠습니다. 이로써 7과 복의 통로 내용을 살펴보았는데요. 함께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성경 공부 시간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를 복의 통로로 부르셨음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상의 성공을 추구하기보다 하나님의 사랑과 복음을 전하는 복의 통로가 되기 원합니다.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은혜의 모습을 나타나게 해주시고 나의 작은 행동과 말들이 한 영혼을 바로 세워가는데 쓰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